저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
네.
오늘 오마이걸 선배님, 맞아.
아,
선배님 무대에서 이거 한 거 너무 잘 봤어요.
아, 맞아요.
진짜로?
감사합니다.
나는 왜 못 봤지?
무대하시다가 갑자기 이걸 하시는
나는 본방을 봤는데?
우리 본방 봤잖아.
아니 그 근데 그게 살짝 풀로 잡혀가지고.
아, 맞아.
근데 근데 오마이걸 선배님 어제 저희 오늘 무슨 요일이야?
깜짝 놀랐어.
오늘 금요일.
아, 어제 오늘 뮤뱅에서 보고 어제 저희 저기 어디냐?
엠카.
어, 엠카에서도 보고.
우리 다 같이 봤잖아, 모니터. 맞아.
아, 실물
아, 실물
둘 다 보고 거의 팬.
너무 예뻐. 실물도 그리고 다들 너무 몸
봤잖아, 우리.
맞아, 너무 작으셔가지고 인사하는데 진짜 다들 천사인 줄 알았어요. 너무 작으셔서.
저희가 그 민 피디님 구독자잖아요.
맞아, 맞아.
팬이죠. 저 완전 그거 보다가 진짜 살찔 뻔했잖아.
아!
다 사 먹어.
솔직히 그 직접
위즐?
위즐 먹었어.
완전 완전 많이 사 먹었지 그거.
진짜
아!
민피디님 영상 보다가 저 완전 살찔 뻔했잖아요.
깜짝 놀랐어.
근데 어 직접 뵈니까 되게 신, 신기했는데 티는 못 내고 마음속으로
알아요.
그래서 미미 선배님 지나가실 때는 멤버들이 헉, 민피디
다들 속으로 우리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랬다고요.
제가 이 얘기하다가 또 일 분
네, 아,
안 돼요, 안 돼요.
아무튼 너무 너무 팬이에요 선배님.
미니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.
아,
아연이 나쁜 말. 아. 아. 정말.